안녕하세요, 혜리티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가방 아홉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대부분 중저가 브랜드로 데일리하면서 저렴해 보이지 않는 기준으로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가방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가방은 분크 토크백입니다. 다크 그레이 색상의 스몰 사이즈고요. 최근까지 데일리로 잘 맸던 가방이에요. 이렇게 면도칼 잠금 장치가 시그니처고 자세히 보시면 천연 소가죽 재질이 잘 표현되어 있는 가방이에요. 저는 이 참 없이는 조금 밋밋해 보여서 참까지 구매해서 참 삼십만 원대에 구매를 했어요. 참이 있어서 더 예쁘긴 한데 들고 다니면 이렇게 소리가 좀 나는 게 거추장스럽긴 하거든요. 그리고 스몰 사이즈지만 수납이 넉넉해서 데일리로 딱 들기 좋아요. 저는 이렇게 지갑, 쿠션, 에어팟이랑 립스틱 이렇게 들고 다니고 있고요. 요즘은 조금 대중화돼서 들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데일리로 들기 좋은 분크 토크백입니다. 두 번째 가방은 코치 하트백입니다. 이름 제품명은 잘 모르겠고 이렇게 하트 모양 이 파-, 가운데로 포인트 된 가방이에요. 이 가방은 주로 놀러 갈 때, 술 마시러 나갈 때나 뭐 그럴 때 자주 매는 가방인데 되게 가볍고 작아서 하지만 수납은 다 되는 그런 가방이에요. 보시면은 이쪽에 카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이게 카드를 수납을 하기도 하고 저는 이렇게 카드 지갑이 있어서 이렇게 넣고 쿠션 넣고 립스틱 넣기만 해도 이렇게 공간이 넉넉하거든요. 이렇게 투웨이로 수납을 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은 가방입니다. 이렇게 빨간색 하트에 철사 재질로 되어 있는데 지금 약간 좀 뜯겼어요. 근데 이거 수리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쓰고 있고 저는 이렇게 참? 네, 제 이니셜도 새겨서 이렇게 들고 다니는 귀여운, 귀여운 가방이에요. 이렇게 매도 되게 귀엽거든요.
다음 소개해드릴 가방은 찰스앤키스 벨벳 보우 디테일 버킷백입니다. 재작년에 샀었고요. 재작년 싱가포르 출장 갔다 올 때 부탁드렸던 그런 가방이고, 한국에서는 그 당시 십삼만 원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 싱가포르에서 한 오만 원 정도 주고 아주 저렴하게 구매했던 가방이에요. 색깔은 인디핑크, 좀 진한 인디핑크 컬러고 양옆에 벨벳 소재로 네이비 리본이 양옆으로 달려있어서 이게 포인트예요. 그리고 골드, 골드로 포인트 이렇게 끈도 있어서 멜 수도 있고, 네. 근데 저는 거의 대부분 이렇게 매가지고 이렇게 맸을 경우에는 가방에 많이 들어가면 무겁더라고요. 팔이 좀 아팠어요. 이 쇠가. 그리고 이 수납이 되게 넓어서 많이 되거든요. 그리고 여기 안에 이렇게, 이렇게 파우치가 들어있는데 전 이거는 활용하진 않았습니다. 이게 되게 작아서 열리지도 않고 이거는 활용할 수는 없었고, 이 컬러가 톤 다운된 인디핑크라서 어느, 어느 옷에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트렌치 코트에도 잘 어울리는 그런 가방입니다. 요 라비앤로즈 꽃봉오리 백인데요. 이건 지금은 브랜드가 라비앤로즈였는데 지금은 앤딜로즈로 바뀌었어요. 더블유 컨셉에서 구매를 한 건데 음, 아마도 그때 한 무슨 쿠폰 먹여가지고 육, 칠만 원대에 구매를 했고, 이게 꽃봉오리 백답게 모양이 꽃봉오리 백 같죠? 그리고 안에 수납은 그렇게 많이 되지는 않아요. 이렇게 되고, 여기가 가죽 소재라서 이렇게도 가능하긴 한데 이렇게 하면 모양이 별로 안 예뻐가지고 저는 요렇게, 요렇게 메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다가 지갑이랑 지갑만 넣어도 사실 요렇게 수납이 되거든요. 네, 수납을 많이 할 수 있는 가방은 아니고 그냥 봄에 귀엽게 멜 수 있는 그런 가방입니다.
다음은 제가 가지고 있는 가방 중에 가장 비싼 가방인데요. 루이비통 마이 락미 비비 가방이에요. 이거 산지는 두 달도 안 됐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잘 못 나가고 있어서 이 가방을 두세 번 밖에 못 맸어요. 되게 처음 명품백 입문 가방이다 보니까 무난하면서 데일리, 데일리는 아니고 무난하면서 고급스럽게 들 수 있는 그런 가방을 원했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주머니가 있고 이렇게 수납도 안에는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어서 수납도 많이 되고 되게 가죽이 부드러워요. 제가 모든 가죽을, 모든 가방을 관리를 잘 못해서 관리를 잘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가방입니다. 다음 가방은 마이클 코어스 가방인데요. 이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가방 중에 두 번째로 비싼 가방입니다. 한 육십만 원 정도 줬던 것 같고요. 이 컬러가 그때 구매할 때 카키색, 블랙, 버건디 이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버건디색을 선택했고요. 버건디색 컬러가 뭐 데일리하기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는 이거를 거의 일 년 반 이상을 매일 맸어요. 가죽이 엄청 튼튼하고 튼튼해서 두껍거든요. 두껍고 이 별징들이 포인트고 되게 유니크해서 저는 제 마음에 쏙 들었었어요. 처음 만났을 때도 엄청 마음에 들어가지고 진짜 사고 싶었던 가방이고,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열 수 있는 가방인데 제가 관리를 잘 못해서 이렇게 기스가 엄청 났어요. 요걸 수리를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수리는 안 하고 요즘은 좀 안 메고 있는 가방이고, 이렇게 수납도 나름 많이 됐고 요렇게도 여기도 수납할 수 있고 여기도 수납할 수 있고 여기도 수납할 수 있고 칼이 있네요. <laughs> 네. 이거의 특징은 이 별징이 특징이고 이 가운데 이 별이 있는 마이크 코어스, 코어스 같은 다운 그런 가방이에요. 근데 이게 단점은 너무 가죽이 튼튼하고 무겁다 보니까 무거워요. 튼튼하긴 한데 무거워서 오래 들면 어깨가 빠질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아직은 예쁜 가방입니다. 다음은 토에백인데요. 이거 브랜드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뒤에 이렇게 토에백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티오에이이 이렇게 인터넷 치면은 쇼핑몰이 나오더라고요. 저는 성수동에서 단골 옷가게에서 구매를 했고요. 인터넷에서 보니까 블랙, 카멜, 브라운 이렇게 팔고 있는데 지금은 봄 신상으로 코랄색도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카멜 컬러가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고 또 가격도 괜찮은 게 십만 원 초반대? 십일만 원? 이쯤으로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인터넷에서는 좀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지금 이것도 소가죽이라서 되게 탄탄하고 고급스럽게 포인트로 멜 수 있는 가방이에요. 수납도 넉넉하고 그냥 이렇게 매면 예뻐요. 이게 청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는 예쁜 카멜색 컬러라서 구매를 했어요. 토에 이렇게 매듭이 포인트인 그런 가방입니다. 다음으로는 아페쎄 헬렌백인데요. 이거 아직 제가 개봉도 안 했어요. 이거를 사실 반품할지 안 할지 고민하고 있는 가방이거든요. 근데 이거 매면 너무 예뻐서 음, 음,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아페쎄 로고가 은은하게 아래 박혀있고 저는 블랙 색상을 선택했어요. 지금 이거는, 어, 십구? 이천십구 에스에스로 나온 상품인데 이번에, 이번에는 그 하늘색 컬러랑 버건디색 컬러가 추가됐던데 그 색 컬러도 예쁘지만 저는 블랙을 선택했고요. 이게 원통백이랑 수납이 진짜 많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데일리로 멜 수 있는 가방이라 선택을 했고 음. 가방 진짜 예쁘죠? 내 건데. 마지막으로는 이 에코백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거는 요 정도 수납할 수 있고 주황색 포인트로 페어스샵에서 구매를 한 거예요. 이 뒤에 꿈도 있고 가격은 아마 좀 비쌌어요. 사만 오천 원 정도 줬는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사이즈도 너무 예쁘고 여름에 반바지 입고 흰 티 입고 이렇게만 들어도 너무 예쁜 가방입니다. 이거 지금도 팔란가 모르겠어요. 너무 예뻐요. 그럼 여기까지 가방 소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